자, 뭐야 이거? 누가 맘대로 이거 켜지래. <laughs> 쟤네들 차 위에서 사탕이나 줘야 돼. 사탕 줘야 되겠다. 젤리, 젤리, 젤리. 나눠 먹어. Share, share, share. Half. <laughs> 젤리, 젤리, 젤리. It's okay. Jelly, jelly, jelly. Cambodian jelly. No? You read, you read, read Cambodia? <laughs> Last Thursday. 부자라고 또 사탕 안 집어먹네. 에이 참. Cambodian jelly 비싼 겁니다. 아, 돈 좀 있는 사람들 저렇게 뭘 그렇게 독약을 주는 줄 알고 그렇게 절레절레 흔들어. 그냥 고맙습니다. 그 안 먹으면 그래도 아이 no thank you 하면 되지. 그 미국 애들한테 못 배워? No thank you. 뭐 거지라 주는 줄 아나 보지? 대부분 전도를 해보면은 그 좀 비까번쩍하고 차들한테 보면은 사람을 위아래를 막 쳐다보면서 그 참 사람들이 이상해. 그 이상하게 뭐 무슨 뭐 장사, 장사치도 아니고 그 뭐 술 같은 거 주면 얼-, 얼른 냅다 받으면서 뇌물 같은 건 냅다 받아도 이게 복음하고 사탕을 주는데 그렇게 싫어해. 그래 무서워하는 거야. 뭐 애들한테 사탕 주는 거 싫어하는 건 괜찮은 거지. 애들한테 뭐 자기 자식들한테. 아, 여기는 저기 나가월드. 처음에 여기서 헤맸지. 아, 여기 지하에 은행 찾아갔다가 쓰지도 못하는 은행. 아이.